안녕하세요. 장대은 독서대학의 장대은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독서냐 스마트폰이냐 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독서와 스마트폰, 특별히 자녀를 둔 부모에게 있어서 중요한 문제죠. 책을 읽어야 되는데 스마트폰을 붙잡고 책을 읽지 않는 아이들, 단순히 책만이 아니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스마트폰에 빠진 아이들, 수업을 해야 되는 교사에게 있어서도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이 통제되지 않은 상태에서 수업의 진행에 어려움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목사로서도 주변의 목사님들에게 많이 이야기를 듣습니다. 예배 시간에 스마트폰을 만지는 어른과 아이들의 그 모습은 이제는 어, 특별한 일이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특별히 이제 문제를 좁혀서 자녀 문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언제 스마트폰을 주어야 하는가라고 하는 문제죠. 스마트폰은 약이냐 독이냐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 어, 도구로서의 어떠한 문제점을 제시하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죠. 그러면 그들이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의 장점을 모르고 있느냐? 대부분의 부모는 스마트폰을 많은 시간 활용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쥐어주기를 두려워하거나 주저하는 이유는 스마트폰이 분명히 가지고 있는 그 문제점들, 어린 시절에 접해서는 안 되는 것들이 그냥 부지불식간에 그들 눈앞에 던져지는 모습, 부모 세대가 자라나는 시기에는 없었던 일임에 분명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갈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저는 칼의 역설에 대해서 이야기해 봅니다. 뭐 칼의 역설이라고 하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린 아이들에게 칼을 쥐어주지 않습니다. 갓난아이나 미취학 초등학교 아이들이 칼을 만지려고 하면 부모들은 기겁을 합니다. 왜냐하면 칼은 위험하기 때문이죠. 아이들의 손에 들린 칼, 강도나 살인자에게 들린 칼은 위험합니다. 그러나 요리사에게 들린 칼, 어머니의 손에 들린 칼은 우리는 칼의 역설을 통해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위험하던 칼이 엄마와 요리사의 손에 들려지면 멋진, 아름다운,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내는 도구가 됩니다. 뭐 엄마만 이겠습니까? 우리가 작업을 할 때 칼이 있음으로 인해서 우리에게 주는 유익이 얼마나 많습니까? 얼마나 편리합니까? 저는 이것을 칼의 역설이라고 이야기해 봅니다. 칼 자체에 어떠한 문제와 문제점을 투영시키기보다는 그 칼을 누가 집어들었느냐, 누가 사용하느냐라고 하는 측면에서 우리가 칼을 보아야 합니다. 그렇게 위험하다고 생각했던 그 칼이 초등, 중등, 고등, 청소년의 손 위에 들려지고 때로는 그들이 과일을 깎기도 하고 그들이 연필을 깎기도 하고 그것을 통해 작업을 하기도 하고, 왜 어렸을 때 그토록 주기 싫어했던 칼이 왜 자녀들의 손에 들려져서 작업의 도구가 되었습니까? 그것을 통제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독서와 스마트폰을 칼의 역설로만 이야기하기에는 문제가 있습니다. 단순한 도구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 도구 안에 수많은 어플들은 그냥 그 도구와는 또 다른 성격으로 오늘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스마트폰을 아이들의 손에 들려주기를 주저하는 부모들의 마음을 이해합니다. 그러나 문제 해결의 그 원칙만큼은 다르지 않습니다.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을 문제와 문제점으로만 바라본다면 여러분들 손 위에 들려져 있는 그 스마트폰의 문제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은 어떤 결정으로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습니까? 또 앞으로 여러분들의 자녀들 위에 들려질 그 스마트폰에 대해서 여러분들은 언제까지 여러분의 의지로 그것을 결정하시겠습니까? 오늘 우리의 문제 해결의 어떤 그 관점은 칼의 역설을 통해 준비되어져야 됩니다. 어리기 때문에 그 손 위에 칼을 들려주지 않는 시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부터 칼을 들 수 있는, 조심해야 되는 지도를 통해, 그리고 때로는 지원을 통해, 그리고 나중에는 완전히 위임하여서 그 아이가 칼을 들었다라는 것 자체를 오늘 우리는 인지하지 않은 상태에서 일상생활을 할 수 있는 수준까지 가게 되는 것이죠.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의 위험성 저도 잘 알고 있죠. 제 자녀들에게도 스마트폰의 어떤 그 부분과 관계돼서 시기적으로 때로는 지시를 하고 통제를 했었죠. 첫째 딸이 지금 열여덟 살, 만 열일곱 살인 아이에게 있어서는 이제는 그 스마트폰의 문제에 있어서는 위임적인 측면으로 가야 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부모로서의 잔소리 지금까지도 해왔었습니다. 뭐 지금까지야, 지금이 한 거의 뭐 한 팔 개월, 구 개월 정도 폴란드와 필리핀, 아, 이렇게 떨어져 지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많이 하지 않았죠. 도리어 아, 필리핀에, 폴란드에 떨어져 있는 자녀와 소통하는 너무나도 좋은 도구가 되고 있죠. 그리고 그곳에서 스스로가 스마트폰 활용에 대해서 고민하고 스스로 통제해 나가는 자신의 의결권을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용하고 있는 딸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둘째 딸인 열 살인 사랑이에게 여전히 스마트폰은 지시와 통제를 통해서 지금 단속을 하고 있습니다. 아, 독서냐 스마트폰이냐라고 하는 그 측면에서 아이 손에 책이 더 많이 들려지고 아이가 더 많이 글을 쓰고 하면 좋겠죠.
그러나 우리 아이에게 있어서 어, 자연스럽게 스마트폰 안에 담겨있는 수많은 만화나 아니면 유튜버들의 그 것들, 여전히 친구들을 통해서 영향을 받아서 우리 딸에게 있어서도 관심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언제까지 통제할 것인가 라고 하는 측면보다는 우리 아이에게 스마트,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그 도구가 들려졌을 때 그것을 어떻게 이 아이가 통제해 갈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포인트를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스마트폰을 우리 아이 손에서 막아낼 것인가의 관점을 두기보다는 언제쯤 스마트폰을 우리 아이의 온전한 의결권에 맡길 것인가의 관점을 두면서 교육해 나가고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창조론이냐 진화론이냐라고 하는 측면도 오늘 우리는 칼의 역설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접근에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창조론, 진화론의 문제만큼은 신앙인의 어떤 그 성인뿐만이 아니라 자녀들뿐만이 아니라 성인의 문제에 있어서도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습니다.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을 무조건적으로 어, 뭐랄까 위험한 것, 기독교의 어떤 진리, 기독교의 가르침에 반하는 것, 그래서 가까이조차 하지 않는 것이죠. 예를 들면 진화론을 뭐 믿고 따르라는 것이 아니라 진화론에 관한 책 한 권 읽지 않는 것으로 창조론을 받아들인 그 사람의 믿음을 지켜내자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진화론이 무엇이냐라고 설명을 요구할 때 왜 진화론이라고 하는 것이 창조론에 반하는 것이며 그것이 위험한가에 대해서 일 분, 오 분, 십 분, 한 시간 이야기할 수 있는 크리스천이 얼마나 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 해결 방법은 항상 그것을 멀리하는 것으로부터 진행되는 것이 대부분입니다. 왜입니까? 가장 쉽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낮은 울타리라고 하는 그 출판사를 통해 제가 청소년 그리고 전도사 시절까지도 이어졌었죠. 어, 낮은 울타리의 사역 가운데 너무나 아름다운 사역들이 많이 있었지만 어, 사역자로서 생각할 때 너무 극단적으로 기독교적, 비기독교적인 것, 그리고 신앙적인 것, 뉴에이지적인 것을 나누어서 이것은 멀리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 측면의 강조점이 좀 컸지 않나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그럼으로 인해서 우리 아이들에게 끼쳤던 유익도 있었지만 그것이 가지고 있는 참된 신앙, 성숙한 신앙 안에서의 어떤 그 문제점 또한 있지 않았나. 그때도 그러한 생각을 많이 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친구를 사귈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부모가 저 친구는 나쁜 친구야 사귀지 마 라고 직접적으로 이야기하지는 않지만 그러한 부분의 가르침을 행하는 부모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럼 어느 때까지 좋은 친구와 나쁜 친구를 부모가 갈라주고 부모가 선택하여서 아이들에게 지시할 것입니까? 요즘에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비대면에 관한 문제가 많이 떠올랐죠. 대면으로 진행되었던 회사의 업무가 비대면으로 진행됨에도 불구하고 크게 문제가 없어서 인원 감축에 들어가는 회사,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회사들이 많다라고 하는 이야기를 통해 오늘 변해가는 그 세태, 오늘 우리 앞에 던져진 문제가 우리 앞에 또 던져놓은 또 다른 그 과제에 대해서 생각해 보게 됩니다. 대면이냐 비대면이냐, 여러분들 그 상황 속에서 오늘 우리는 한 번도 대해보지 못했던 상황 속에서 비대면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삶 속에 깊숙이 들어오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좀 다른 문제지만 자녀들에게 있어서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그 문제도 칼의 역설의 관점에서 칼을 어느 시기는 멀리할 수 있도록 때로는 아이들에게서 감추어야 되고 조심시켜야 되겠지만 여러분 그 시기는 영원할 수 없다라는 것, 그리고 그 시기는 앞으로 이제 칼을 쥘 수밖에 없는 시기가 온다라는 것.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아이들의 존재가 칼을 들어도 위험하지 않은 존재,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수준의 자녀로 키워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스마트폰도 마찬가지입니다. 스마트폰을 멀리하는, 스마트폰은 악과 독이 아니라 그것이 오늘 우리 아이들의 두뇌를 망친다라고 하는 그 강조점이 이야기하는 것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거는 저도 동의하는 것이고요. 그러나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그 장점 또한, 그리고 스마트폰이 가지고 있는 때로는 신앙적인 문제나 교육적인 관점에서 그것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유익에 대해서 또한 오늘 우리는 이것을 선택하고 저것을 완전히 버리는 그러한 어리석음을 선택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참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스마트폰이라고 하는 그 측면을 칼의 역설을 통해 어떻게 지혜롭게 풀어갈 것인가. 이것은 정확한 정답은 없습니다. Case by case가 존재할 뿐이죠. 누군가와의 상담을 통해서 대신 결정지어질 수가 없습니다. 부모가 생활 속에서 살며 아이들과 함께 살아가는 가운데 영향력을 미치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자녀들의 존재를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자녀들로 세워갈 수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오늘 우리 자녀교육, 가정교육을 통해 아이들에게 세워줄 수 있는 어떤 최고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현실을 잘 압니다. 통제가 잘 안 되죠. 그러나 어떻게 했습니까? 그것은 문제고 그 문제를 일으킨 문제점을 확인해 나가면서 해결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통제가 안 되기 때문에 저 스마트폰을 가지고 너무나 많은 시간을 뺏기기 때문에 그 항상 다툼의 그 소지가 되죠. 그 다툼의 중심에 스마트폰이라는 것이 있는 경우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칼의 역설. 말은 쉽지만 현장에서는 실제적인 어려움으로 다가오겠죠. 그러나 제가 지금 이야기하는 것은 방향성입니다. 그것을 주도적으로 다룰 수 있는 자녀가 된다라고 하는 이 말만큼은 누구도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방향성을 향해 고민하고 갈등하면서 오늘 우리 앞에 주어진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고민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무조건적으로 멀리하기보다는 그것을 다룰 수 있는 참된 기능인, 그리고 주도적으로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는 그러한 사람으로 우리 자녀들이 세워져 가기를 바란다는 그 방향성을 여러분에게 앞에 던지면서 장대은 독서대학을 통해서도 실질적인 그것에 관한 방법과 기술, 때로는 그것에 관한 동기와 태도를 세워가기 위한 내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기를 원합니다.
저도 자녀 문제로 고민하고 있는 부모라고 하는 사실을 기억해 주시고요. 함께 이 문제들을 우리가 함께 마음속에 품고 해결하기 위해 우리의 인생의 과제로 던져봅니다. 예, 오늘 새벽에 아, 운동 나가기 전에 여러분들과 함께 생각을 나눠봅니다. 감사합니다.